19호 태풍 남테운이 발생하여 일본을 향해 북상할 것으로 미 합동 태풍경보센터는 예고하였습니다. 현재 17호 태풍 라이언록이 베트남 하노이에 상륙한 가운데 18호 태풍 곤파스는 대만을 향해 북상하고 있습니다. 19호 태풍 남테운이 일본 먼 바다를 지나 태평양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예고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20호 태풍이 될 씨앗에 대해 미해양대기청은 일본 도쿄를 향해 북상할 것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20일 괌과 일본 사이에 999헥토파스칼, 초속 20m로 태풍의 세력이 되어 도쿄 앞으로 지나갈 것으로 예고하고 있는데 반하여 유럽중기예보센터는 태풍 소식이 없습니다. 한편 유럽중기예보센터는 19일 중국 하이난의 중심기압 1002헥토파스칼, 초속 29m로 태풍이 될 수도 있다고 예고하지만 미해양대기청은 태풍 소식이 없어 차이가 납니다. 완전히 다른 예고를 내어놓아 어떻게 될지 진검승부를 펼치겠습니다. 캐나다 CMC 예측 모델에서는 20호 태풍이 일본 열도를 관통할 것으로 예측하여 혼돈이 오는데요. 아직까지 시간이 10일이나 남아있기 때문에 변동 상황이 많이 있어 유동적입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태풍보다 중국발 온대저기압 전선이 몰려와 게릴라성 폭우를 쏟는 것입니다. 10일과 11일에는 한국에 몰려와 비를 내리고 12일과 13일에는 저기압 전선이 중국에서 일본까지 걸쳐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가을에 자주 비가 내고 있는데요. 이러한 현상이 또 중국발 저기압이 16일 우리나라를 지나 일본에 갑니다. 19일에 우리나라에 또 다시 저기압 전선이 형성되고 22일과 25일에도 우리나라를 지나 일본에는 많은 비를 뿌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처럼 가을에 장마가 형성되어 자주 비가 오는 날이 많을 것을 GFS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목했던 것은 20호 태풍 말로가 일본을 강타할 것이라는 캐나다의 예측을 보면서 만약 일본 열도를 관통한다면 엄청난 피해가 있을 것으로 우려하였습니다. 현재 강력한 태풍들이 계속 발생하는 원인은 따뜻한 해수면과 무역풍과 인도양에서 불어오는 서풍의 만남으로 소용돌이를 일으켜 연속적으로 태풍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20호 태풍은 조금 더 지켜보고 분명하게 나타나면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20호 태풍은 매우 유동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9호 태풍 이름은 남태운은 라오스가 제안한 이름으로 강의 이름입니다. 일본 기상청은 14일 중심기압이 985헥토파스칼, 최대 순간 풍속 40m, 폭풍역 영역이 530km에 달할 것으로 예고하였습니다. 일본 먼 바다이기 때문에 피해는 없을 것이지만 강력한 폭풍이 일면서 해상에서는 높은 파도가 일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17호 태풍 라이언록이 중국 하이난을 지나가면서 많은 비를 내렸고 침수되는 곳도 많았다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홍콩과 광둥성까지 넓은 지역에 비를 뿌렸습니다.
또다시 18호 태풍 곤파스도 중국 하이난을 강타하며 지나갈 것으로 예고하여 중국의 많은 비의 피해가 예상됩니다. 10월에도 태풍의 소식은 계속되는 것은 따뜻한 해수면 온도의 상승을 가져온 지구 온난화의 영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